체크 중이고.
지금 슬램 하나 죽었어.
3번 담에서 폭 가고 있어.
글라이더 계속 보이지? 체크 중이야.
아, 하기.
이거 킬 먹을 거야. 난 먹는다 그냥.
어, 쏠게 보이면.
글라이더 슬램 맞는 거 같아.
글라이드 터졌다.
글라이더 터졌어.
글라이드 터졌다 하네.
하기.
돌아서 오고 있다. 살짝. 야, 돌아서 우리 쪽으로 온다. 살짝.
확인.
우리 지붕 쪽으로. 얘들아.
박을 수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슬램이야.
나이스.
나이스.
슬램 둘.
슬램 둘.
없다 없다. 이거 우리 측 구덩이는 다 클리어.
지금 나 킬 로그 한 번만 볼게. SGA 하나랑 EA 하나.
하긴. SG 하나, E 하나.
우리 이거 1순위다. 2번 A.
민욱이 읽으니까 나 시야 볼게 그냥.
아칸이 박는 거 조심하고 혹시나.
확인했어요.
잠깐만, 젠지 쪽 또 싸운다. 3번 도로. 나올 준비해볼래?
나 땡길게, 나 땡길게 형. 17, 17. 아, 젠지 듬프.
젠지 듬프.
하나하나 교환. 하나 둘, 하나 둘.
등파 하나, 젠지 두 기절.
나도 왔다 올게 그럼.
확인.
야, 한 명만 가도 되는 거 아니야? 다.
나 혼자 갈게.
어.
아니야, 다 먹는단 마인드로 갈 거야.
그러면 나 여기 지킬게.
다 먹는단 마인드로. 하나
오케이, 땡겨 땡겨.
오케이.
뺏었고 3번 쪽 킬 로그 읽으면서 와줘.
오케이. 젠지 하나. 나도 땡겨?
다 와, 다 와, 그냥 다 와.
어.
야, 어디까지 붙여야 돼?
젠지 끝. 끝났어, 싸움.
아, 끝났다.
듬프 하나 기절 상태잖아.
듬프 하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했어.
어? 형 근데 이거 어차피 듬프 할 거면 나 여기까지 매달려 있을게. 2번까지.
딴각 괜찮아?
아, 해볼게 해볼게 해볼게. 머리 봐줘.
하기.
들어온다.
4번 버티는 거 이거. 나 이제 수영한다.
어.
나 뒷각 열려. 못 봐줘, 규현아. 나 왼쪽 깜빡이 못 내밀어줘.
확인. H 확인해봐. 나 여기 매달려 있다.
나 너도 크랙 뒤친다는 소리지?
어. 아, 얘네 in circle 친다. 지른다. 2번 A.
하긴.
야, 얘네 여기 2번 쓰겠다 얘들아 이거.
왼쪽 파서 저거 때려볼게.
지금 3번에 세워져 있다. 왼쪽에 남아있는 거 모르지 않나 아직?
몰라 몰라.
아, 몰라. 이거 있을만하다 이번에. 근데 하나가.
아, 하긴. 나 이거 반대 보러 간다.
이거 브리핑 한번 할게. 악한 형쪽 여기 웨포라인 매달리는 거 없으면 그냥 나 한 칸 더 매달릴게.
야, 4번 있어, 4번.
2번까지.
4번부터 해야겠다 그러면. 듬프 일단 너희 쳐내고 있지? 아, 이거 내가 좀 이따 가야겠다.
매달려 있는 거지 쳐내고 있진 않아.
하긴. 너희 물릴 준비해봐.
야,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우리 쪽 온다.
하긴.
다시 우리 쪽이야. 다시 우리 쪽. 다시 우리 쪽이야.
아, 확인 확인.
셋이대?
야, 내 지들겠다. 나 꽂겠다. 나 꽂겠다. 나한테 꽂을 거야. 나한테 억울해. 야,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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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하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기절.
하디 하디 너무 뺐어.
야, 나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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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3번 하나.
한번 폭할게.
야, 3번이랑 쿠페야. 3번이랑 쿠페야. 살아봐, 살아봐. 2번이랑 3번, 2번, 3번, 2번, 3번.
알았어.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원히트.
다시 한대 킬 먹어야 돼. 다시 한대 킬 먹어야 돼.
코백이절 코백이절.
라스트 끄.
끄끄끄끄.
빠르게 투차 챙기고 차로 넘어가자.
야, 잠깐만 킬 로그 봐줄게. 이거 집이 T야. 야, 컨테가 T야.
하긴.
컨테가 T.
나
장하나 차 챙겨서 와.
아, 하겠어.
이거 북쪽 보러 간다.
응.
야, 이거 서클 좋거든. 이거 2번에 밀자 계속 끝까지. 야, 킬 먹고 죽자 형들.
야, 4번 싸우는 거 같은데?
어, 나 하나 할게.
야, 하자 이거 지금 빠르게.
알아서 갈게.
아, 이거 템포 살려서 2번에 가자. 그리고 이거 건너올
나비.
나 피 좀 찍고 차 타고 가야 돼.
때 집각 나와.
핑 4번에 있다.
응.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걸렸다. 나 안 죽었지? 수영 중.
저거 우리가 가서 쏴줘야 된다. 아카니 형 살게.
아.
나 차 한 대 들고 왔어. 우리 차로 뭐 해줄 거 없나?
이거 차로 그럼 여기까지 붙일만 하지 않아, 아카니 형?
야, 이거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직각
그럼 둘이 붙일래?
하자 그냥.
내가 포탑 할 테니까? 귀환, 그 아니면 셋이 할까?
아카니 포탑 안 돼?
그러면 아 이거 아니 아카니
아카니 포탑 되겠다.
아, 안돼, 안돼, 지금 안돼.
형을 살려야 돼.
나 지금 1, 나 1.
그럼 내가 포탑 할게.
이거 텐션 좀만 낮추고 푸령 포탑 받고 우리가 찍어준 대로 붙이자.
그리고 내가 이거 엮어 쳐줄게 그러면.
아, 핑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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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바이,
아 가자 가자.
야, 집 바쁘다, 집 바쁘다. 우리도 지금 하자.
아
핑바이. 1번 바위가 제일 가까운 것 같아.
아. 우리 어떻게 해주면 좋아? 말해줘.
일단 붙여야 될 것 같아 형 2번으로.
이거 형 열로 붙이자. 2번까지 붙이자.
2번까지 붙여서 하면 될 듯?
2번까지.
하긴 하긴.
1번 보이는 거 하나야.
이번까지 꽝 붙여서 투척삼 할게 그러면.
형이 폭 몇 개야?
1번 기절, 1번 기절, 1번
나이스
하긴 나비 킬로
기절, 1번 기절,
나이스 나비.
보여줘, 킬로 보여줘.
1번 기절, 1번 기절.
아, 갈게.
나비 킬로 못 이거 지금 나.
1번 기절.
야, 길 씨발.
하자, 하자. 민호아, 너 해봐.
아, 알아 알아 알아.
너도 수영해.
직각 조심해, 직각. 직각 나와.
아 그냥 젓가락하고 이거 오른쪽으로 하자.
조카라고 해야 돼. 1번 붙여 그냥 얘들아.
깊어 깊어 깊어.
아, 하긴 하긴.
핑이 있다.
내려봐 내려봐.
아 내렸어 내렸어.
살리고 있다. 살리던 거기 자리.
살리던 기절.
두기 자리야.
라스트.
하긴 하긴 하긴.
핑이 있어.
새끼들 새끼. 아, 잠깐만. 봐볼게.
4번 4번 4번.
야 직각 나온다 직각 나온다.
어.
연막 피면서 해야 돼 성장형.
아, 하겠어. 괜찮아.
4번이 라스트인데?
무리하지마.
튀었다 4번.
라스트야? 둘기절 아니야?
두기 자리.
살린 거 기절인지 봐볼래? 나 직접 나와.
한 칸 더 가볼게.
붙어볼게 그냥.
바위까지. 불기절이야 불기절이야.
여기자리인 것 같은데? 아
아.
연막 치면서 천천히 할게.
아, 살린 거 기절 맞아.
얘들아 다, 아, 이제 텐션 좀 낮춰.
야, 살린 거 기절이야. 둘 끝.
아, 목소리 낮춰 목소리 낮춰.
아. 형 나비 하나 더 죽었어. 장한이 라스트 맞아. 셋 죽었다.
아, 하긴 하긴 하긴. 아,
일로 와봐 성장형.
잠깐만. 야, 얘들아 여기에 투척 좀 버려놓을게.
형 이거 4.
이거 나 따라와줘 한 명 그냥.
아.
저거 나비까지 먹을까 보자. 한 명 집바 나오는 거.
아 나비 먹을 생각 하자.
집
내가 봐줄게.
호랑이 봐줘야 돼.
나오는 거 한 명 봐.
내가 봐줄게.
일로 와봐. 오른쪽 아래로 파면 각 이뻐. 그냥 따라와.
아, 세 명이서 하자.
어 그냥 따라와. 트레이드 해줘.
야 너 이거 직각 안 나오지 거기서?
나 판처다. 아 안 나와 안 나와. 그냥 믿고 따라와줘.
아.
잠깐만 더 가자.
이거 오른쪽 아래 붙은 거 조심해. 와봐 여기 붙을만해.
아,
나 판처야.
야 마지막이 4번이었다.
있다.
아, 4번.
아, 나 DMR 먹고 온다. 저기까지 라인 먹어놔.
아, 화정강 열린다.
여기 꼭대기각 조심하자. 형 나 이거 4번 먹어놓을게 장한이야.
아, 하긴 하긴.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나 브리핑 한 번만 할게 형.
이거 차 좀 챙겨오자.
우리 상황 좋아. 이거 킬 로그 한번 읽자.
아,
우리 안전하니까.
민호가 내 쪽으로 와볼래?
너네가 체크해줘.
차 끌게 이거 좀만 봐줘.
나 집 볼 테니까.
부루 경박사야. 주변 봐. 아웃서클 조심해.
브루?
부루 경박사야.
그리고 누구랑 싸웠었는지 봐주면 좋을 듯.
누가.
아, 직각 열린다. 넘어. 바퀴 안 나. 우리 괜찮아 괜찮아.
안 쓴다.
아,
야, 내가 차 살려놓을게 혹시 모르니까.
야, 경박 볼게. 또 하나.
나 불랑한데 살려놨어.
인원수 별로 없고.
그 SG 인천은
T라 서클 좋다.
서클 너무 좋아.
끝난 듯? T 하나 죽었어.
이거 킬 로그 볼게.
얘들아 얘들아 그거 한 명 더 와. 여기 우선이야.
그러면 이거 프로 형 나중에 백업 올 때 2번 차 끌어.
어.
나 뛰어가 있을게.
4번 확인했고. 바퀴 같은 거 깨놓으면 좋아. 얘들 기동력 좀 떨고.
그냥 끝각만 본다.
안 넣어 괜찮아.
끝각.
아,
형 징동 선 안 넘고 2번 쓴다 그냥.
하긴 너 차 챙겨와 규현아.
아.
내 차에 이뚝 새거 있어.
TL이 어딘지 모르겠다.
내 차에 이뚝 새거.
3번이 TL이고 2번이 징동일 수도?
2번 징동 맞아.
아니.
그러니까 3번이 TL이라고. 버틴 애들.
아.
4번이 EA 셋, 3번이 TL 둘, 2번에 있는 애들이 그 징동 넷.
폭 맞는 거 조심하고.
민호아 차를 오른쪽 가리고 쏘고 있는 거다.
형 잠깐만, 나 이거 연막 하나 오른쪽 피고 EA
이거
T
3번 하나 기절,
하나,
하나 기절.
3번 하나 기절.
TL 맞아. TL 맞아.
아.
연막 오른쪽 하나 피고 우리 차바퀴 깰 겸 킬 한번 볼게.
야 핑 보인다. 민호아 핑 보인다. 1번.
괜찮아, 안 죽어.
폭 한번 써보든가 중간 블랑.
야, 점서클 우리야. 점서클 룰.
아, 중앙 블랑 폭 한번 써보든가. 애매하면 하지 말고.
거리가 안 돼.
중앙블랑 어디인데?
바퀴는 깨놔야 돼. 바퀴는 깨놔야 돼 얘들아.
거리 안 돼. 거리 안 돼.
아, 바퀴 깨고. 우리 일단 1순위 징동이다.
일순 진동하긴 했어. 스키 있는 사람?
없어.
이거 우리 EA한테 누우면 EA 차 타고 밀려온다.
확인.
바퀴 깰 수 있으면 미리미리 깨줘.
아, 나 뭐 딱히 각 안 나와. 야, 이거 우리 있던 자리 아웃 서클, 아, 뭐야, 잠겼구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보고 있어.
아, 아니야. 형이 차 돌릴까봐.
출발 쓰려려 한다.
아.
이러면 끝까지 힘실게 일단.
응?
프령 자리 각 안 나오지, 징동한테.
둘이서 끝까지 볼 수 있지.
어.
나 괜찮아.
폭거리 안 나오나?
안 나, 안 나. 지금 조금 더 기다려야 돼.
아, 하긴. 근데 얘네 빠진 타이밍이어서요. 나 폭 한 번만 까볼게, 프로 형. 같이 까보자.
연막 하나 까고 가야 돼. 아껴, 아껴, 아껴.
알았어.
괜찮아, 안 죽어.
EA 조심, 장한이 형.
나중에 까, 나중에. 지금 안다. 절대 안다.
출발한다.
얘 차 끌었고.
미안해, 경박기. 야, 연막 뒤에 오른쪽, 오른쪽 돌린다, 돌린다, 돌린다.
우리 쪽 바위 붙는다.
얘 왼쪽 바깥쪽으로 나간다.
아웃서클. 아웃서클 필이야, 필이야, 저 필이야.
하우스콜로.
나 힐, 나 힐.
죽었어,
야, 하우스콜 경박이야.
경박기 했어.
죽었어.
끝났어.
B 끝.
끝.
432, 432.
4번에 있다, 4번.
442, 442.
아, 442, 442. 아, 쏘리, 쏘리.
야, 이거 징동 애들 쑤시면 좋아. 이거 4번에 폭 갈 사람. 폭 달 것 같아, 형.
아, 확인, 확인.
앞에.
나.
오른쪽 끝 남아있는 거 몰라. 3번 조심해, 얘들아.
같이 가자.
연막 지우고 해, 연막 지우고.
아, 연막 깠어. 프로 일로 와봐.
깔 수 있어. 깐다.
정확히 4번이야. 깐다.
깠어. 깠어, 깠어.
나 바깥길에 있는 거.
나도 하나 깠다.
피할 듯. 앞에 단차 왔다.
차 끌고 올게, 차 끌고 올게.
1번 단차 왔어.
아, 확인.
천천히 하자, 차 쓰면서. 점서클이야.
이거 왼쪽 안 건들고 오른쪽 펴야 된다.
TL 안에 살아있다.
점 2번, 점 2번.
연막 많은 사람? 연막 많은 사람?
나 연막 5개.
나 연막 없어.
나
나 3개.
야, TL 보인다, TL 보인다.
좀만 주라, 좀만 주라.
방피디.
아.
그냥 2개 뿌렸어.
하나 기절. 끝났다.
4대4, 4대4.
4대4. 나 투척 많아. 천천히 해도 돼. 나 오른쪽 끝까지 쓸게.
끝각 써봐.
나 가운데 할게.
이거, 가운데, 이거 내가 왼쪽으로 차 쓰면서 할게, 형들.
야, 오른쪽 끝까지 힘 실어줄게.
응.
걸리진 않을게. 천천히 할게.
아, 확인, 확인.
연막 까줘 그러면? 아, 니가 알아 해.
내가 알아할게.
나 블루 존도 많아. 위에 있어.
나 폭 하나 있고 삥 3개 화염 하나.
이거 오른쪽 나무 먹히는 거 생각해.
폭 들어온다.
하게.
형 오른쪽 끝까지 싸움 하던가.
그래서 오른쪽 끝각 싸움 둘이 한번 칠각 봐도 괜찮을 듯?
이거 셋이 하자 이거.
내가 왼쪽으로 어그로 빼줄게.
빨리 자라.
아.
야야, 기절 어디야? 기절 어디야?
1번 기절, 1번 기절, 1번 기절.
하게. 야, 지금부터 투척 타거나 중앙으로 할게.
확실 돼, 확실 돼.
아, 하게.
야, 연막 치면서 내가, 아이고, 나와봐.
4번 바위 블루 존 2개 까놨다.
나와봐. 아. 점 쓰면서 할게.
야, 지금부터 오른쪽 파자.
나 점 쓸게, 내가.
아, 오른쪽 팔게.
아.
야, 오른쪽에 있다.
나와.
1번 방패디 있어.
어디?
1번 방패디.
하게.
1번 방패디 있었어.
폭 나올게 방패 쪽에.
나 폭간 중.
어그로 나야, 어그로 나. 야, 나 한번 빠졌다 할게.
아.
빨리 기절이야.
아우씨.
야, 가자. 지금부터 하자. 하나 더
갈게.
라스, 라스, 라스.
라스트.
삥 나올게.
가자.
상대가 라이딩 꽂을게.
해봐.
아.
어디야, 어디야.
나 연막에 삥
브리핑 해줘,
몰라.
나왔어.
브리핑 해줘.
몰라.
몰라.
내가 몸 댈게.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오른쪽 연막 안에 조심.
야, 연막 안에 있겠다.
파이널 차지 어디?
빨리 잡았어.
나이스!
<laughs> 잠깐.
야, 올라왔다.
어때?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몇 킬이야? 나 4.
나 3.
나 1.
12kill 치킨.
나사.
오케이 good. 깔끔했다 장하냐? 아 너무 좋았다 방금. 근데 뭔가 다 좋았는데? 야, 근데 프로 형.
다 들어갔더라.
아이 새끼.
에바라?
아니 첫날에 좀 별로였는데 오늘 개잘하네?
아, 형은 배그를 잘해.
야, 뭉치네.